어마무시하죠.
저긴 가봐야 돼.
네.
아, 나 갔던 것 같아.
널찍널찍하고 엄청 좋네요.
그러니까
네.
여기가 요즘에 핫하게 떠오르는 어, 새로운 동네 new place래.
네. 여기가 핫해요? 말 그대로 new.
저기가 올드고. 어.
아.
새로 생긴 hot place.
그렇지.
예.
삼 층인가에 흑백 그 요리사님이 여기 계셔.
여기요.
안성재 셰프님.
오.
아, 맞아, 맞아. 예, 가봤어.
어, 그렇구나.
어? 저, 시, 저 식당을?
어, 진짜?
예. 아, 저는 뭐 핫한 곳에 제가 있으니까.
언제 가보신 거예요?
근데 이제 예,
그래서 지금 저희가 약간 주춤해졌다고. 저기도 지금 이제 한물 가게 생겼어.
저기 지금 회의하고 있어요.
지금. 큰일 났어.
가보셨어요?
난 또 가봤죠.
어때요? 맛있어요?
맛있어요.
아.
맛있는데 저녁 먹었는데 조금 비쌌어. 그러니까 함부로 갈 생각하면 안 돼.
아. 어떻게 오늘은
어, 오늘은 못 사드려요. 결혼도 하고 이러니까 나중에 와이프하고 같이 와.
잘생기고 싱글인 후배들이랑 왔을 때는 사주시죠.
아, 그러면 또 카드 열리지만, 예, 섭섭해도 어쩔 수 없어요.
섭섭하네요, 정말 형님.
아, 우리가 또 건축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으니까.
그쵸.